루이비통이랑 펜디는 결혼식 갈 때는 하나쯤은 좀 있어야 되는 <laughs> 가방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, 결혼식 갈 때, 전남친 결혼식 특히 갈 때 여러분들 울쎄라를 꼭 해야 해요.
선생님, 요즘 시술 계급도도 많이 구분해 주시더라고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명품도 계급도가 있듯이 우리 피부과 시술 중에 이사님이 생각하시는 계급을 한 번만 말해주세요.
어. 맞아요. 이건 정답은 아니에요. 어, 네.
밑에서부터 가자면 코치나 토리버치.
음. 아, 코치나 토리버치. 아, 토리버치 진짜 중학교 때 인기 많았거든요. 코치나 토리버치는 슈링크, 리프테라 계급이에요. 왜냐하면 저희가 맘먹으면은 살 수 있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그 정도 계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조금 더 올라가서 요즘 되게 장원영으로 핫한 미우미우.
음. 아, 미우미우가 가격대가 되게 이렇게, 이렇게 돼 있긴 한데 난 그래도 트렌디하다고 생각해요. 요즘 이십, 삼십 대 분들한테 인기잖아요. 저는 쥬베룩 하겠습니다.
조금 난이도가 있어요. 구찌, 프라다, 셀린느 이 정도는 시술이랑 비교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음. 맞아요. 요즘에 한 삼십 대, 이십 대 분들이 정말 좋아하잖아요. 너무 귀엽고 예쁘고, 그리고 하나쯤은 내가 어느 정도 투자해서 갖고 싶다 정도거든요. 근데 요즘에 가장 핫한 온다 티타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온다 티타늄은 조금 구매해서 해도 내가 만족감이 좀 드는 그 정도의 시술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
루이비통이랑 펜디 요거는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?
루이비통이랑 펜디는 결혼식 갈 때는 하나쯤은 좀 있어야 되는 <laughs> 가방이거든요. 근데 여러분, 결혼식 갈 때, 전남친 결혼식 특히 갈 때 여러분들 울쎄라를 꼭 해야 해요. 그래서 <laughs> 이 정도는 내가 투자를 해야 된다, 약간 백만 원대 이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하는 시술을 울쎄라로 정하겠습니다.
조금 더 프리미엄으로 가볼게요. 샤넬 요거는 뭐가 있을까요?
음. 샤넬은 내 첫 백이면서도 하나쯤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여성분들이 많으시거든요. 많은 분들께서 내 얼굴에 콜라겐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저는 레디어스라고 생각합니다.
그러면 명품계의 끝판왕 에르메스랑 비교할 만한 시술은 뭐가 있을까요?
음. 음. 아, 여러분 진짜 에르메스는 내가 돈이 있어도 살 수가 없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 히스토리가 있어야 되잖아요. 내가 살면서 사십 대, 오십 대 되면서 한 번도 하지 않은 시술 중에 딱 하나만 골라라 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써마지예요. 써마지는 피부의 겉면 그리고 피부 안에 있는 탄력도를 굉장히 높여줄 수 있는 고주파계의 에르메스입니다. 내가 한 번만 할 수 있다? 써마지입니다.